파크시스템스의 산업용 AFM Park 엔엑스 쓰리디엠을 소개합니다. Park 엔엑스 쓰리디엠은 Park Systems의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장비로 시료의 undercut이나 sidewall과 같은 삼 차원 구조를 측정할 수 있는 특별한 AFM 장비로서 모든 측정 과정을 자동화하여 생산성을 높인 산업용 장비입니다. 삼백 밀리미터 이에프엠에서는 삼백 밀리미터 품에 있는 웨이퍼를 자동으로 매핑하고 엑스와이 offset과 rotation error를 pre-aligner를 통해 align합니다. Align 작업이 끝난 웨이퍼는 자동으로 AFM 시스템의 엑스와이 stage에 로딩됩니다. 시료의 측정을 위해서 팁을 자동으로 교체해주는 Automatic Tip Exchange가 실행됩니다. 팁 트레이에 있는 새 cantilever를 장착하고 자동으로 align합니다. 팁 준비가 끝나면 측정 위치로 이동한 후 헤드가 웨이퍼에 빠르게 접근합니다. 레시피에 지정해둔 영역을 정확히 찾아 스캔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시료의 모양과 높이, 거칠기 등의 시료 특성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Park 엔엑스 쓰리디엠은 시료의 삼 차원 구조를 측정하기 위해 특별히 헤드를 돌려서 측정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먼저 왼쪽 sidewall을 측정하기 위해 헤드가 로테이션 됩니다. 다시 한번 지정해둔 영역을 정확히 찾아내어 스캔을 시작합니다. 다음은 오른쪽 sidewall을 측정하기 위해 반대편으로 헤드가 로테이션 됩니다. 이번에도 역시 같은 영역을 찾아 스캔을 시작합니다. 일반적인 에이에프엠에서 측정하기 어려웠던 sidewall의 모양을 헤드의 회전 기능을 통해 정확하게 측정이 가능합니다. 측정이 끝나면 헤드가 다시 중앙으로 돌아오고 에이티엑스를 통해 cantilever를 팁 트레이로 원위치시킬 수 있습니다. 이후 추가 측정을 위해 또 다른 cantilever를 장착하여 반복 측정도 가능합니다.
측정이 끝난 웨이퍼를 원래 자리로 돌려놓기까지의 모든 과정은 자동으로 실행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Park 엔엑스 쓰리디엠은 우수한 성능과 정확성, 높은 생산성으로 많은 산업 현장에서 경험하지 못한 nanoscale 측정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